안녕하세요, 이스입니다. 오늘 제가 2편이죠. 이번엔 효과음, 지금 이제 음악 넣을 거예요. 음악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 제가 솔로에서 랭크 가장 높은 데로 하겠습니다. 제시야, 이기야! 랭크 가장 높은 애, 랭크 낮은 애, 랭크 높은 애, 랭크 낮은 애. 그러면 트로피가 좀 깎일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자, 이것만 먹을게요. 여기 비비 있던 것 같아, 아까. 방금 비비, 여기 비비 있는데? 없냐? 없는 것 같다. 어디 갔지? 어! 껐다. 아, 다른 애 죽이러 가야겠다. 뭐 벌써 10개나 먹어서. 여기 누구 있었어요, 아까? 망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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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망했네. 5등, 5등이야, 5등이야? 5등, 제발. 오케이, 5등. 랭크 가장 높은 데는 딱 봐도 여러분들이 눈치채도 체키! 내가 니한테 뭐 했는데 니 나한테 좀 이따 죽었어. 스파이크 이제 얻었냐? 아유. 시청자분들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걔 빼고. 제 끼끼는 티밍을 해야지. 좀 떨어져서 티밍해야 된다. 야, 니네 사회적 거리두기도 안 하냐? 아유. 나처럼 사회적 거리두기는 해야지.
잠깐만. 아, 그런 쪽 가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지 말지. 죽고 싶냐? 야, 이 중국 놈아. 죽고 싶냐고. 이때 도망가주는 센스는, 아, 진짜. 끈질기는 그냥 가야겠다. 맞으면서 가야겠다. 잘 죽어라. 지금 망했어요. 어차피 졌어요, 이거. 예, 랭크 중간이네. 아, 페니를 해야겠다. 아, 페니 만렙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제가 페니 만렙을 찍을 수 있고, 니타 만렙을 찍을 수 있고, 프랭크 만렙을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누구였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절반은 만렙을 찍을 수 있어요. 잘 죽, <gasps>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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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oh my god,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호. 나 이제 잘 죽어. 눈뻥 죽는 건 아니고. 잘 맞아. 나한테 왜 깜짝인 거야 도대체. 4등만 하자. 그래도 나한테 죽어요. 바이바이. 여기 아까 누구 들어가는 것 같아. 이 누구 100% 있고. 얘들 어디 갔지? 저 4칸 있는 데 있다. 잠시만, 저 이것만 볼게요.
<laughs> 무빙을 잘못했어, 상대방. 오케이, 8100개, 아니, 1800, 그러니까 1901개 달성. 네, 그럼 제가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끝이고요. 그럼 안녕.